안녕하세요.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예, 이번에 구월 이십팔일, 이십구일, 삼십일 오전 방송에 설명드린 대로 시즌 종료를 앞두고 지금 삼 회차가 남았습니다. 삼 회차. 오늘, 내일, 그리고 금요일까지. 그리고 또 중요한 지표 발표가 세 개가 있어요. 근데 오늘, 오늘은 글쎄 최종 시즌 종료를 앞두고 오늘 나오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전부 다 이제 악재로 최악의 상황에 대비를 하기로 했고요. 오늘 나와버리면 이게 내일 하고 모레하고 금요일하고 더 이상 떨어질 데가 없거든요. 이번 달에 작도로도 해둔 구간이라. 그래서 일단 여기에 대한 심리적인 부분까지 제가 오늘 전략을 들고 왔고요. 이런 자리에서 오전에 어, 추가 하락이 발생을 했는데 이런 자리에서 롱 포지션 전략 들고 왔습니다. 주구장창 롱 아니고요. 여기서 또 횡보 패턴, 하락 패턴까지 다 준비해 왔으니까 제가 남겨드린 이 전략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나스닥이고요, 여러분들. 예, 오늘은 조금 복잡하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복잡한, 저의 머릿속에 이 복잡한 생각을 예, 일단 지금 여러분들이 또 더 힘들어 하실 것 같아서 대입을 시켜봤습니다. 그래서 나스닥은 현재 세 가지예요. 현 위치에서 조정 없이 이게 추가 하락이 오전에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 핑크색 지지선은 훼손 중이거든요. 훼손. 이탈 진행 안 됐어요. 아직. 훼손 중인데 이게 마지막 상승 추세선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하락으로 인해 이제 좀 뭐 예를 들면 무조건 조정 없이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 움직임. 열한 시 지표 발표는 뭐 별 볼 일 없어. 수요일은 대체적으로 횡보장도 많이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오고 끝이 돼야 되고, 그리고 만약 여기에서 좀 전형적인 이제 하락 패턴, 하락 파동 만들고 다시 떨굴 경우에는 하늘색 손가락 이동 경로 이렇게 나올 수 있고요. 예, 그리고 수직 하락이 나왔다. 여기에서 지금 핑크색 지지선 마지막 지지 라인을 빼고 핑크색을 냅두면 이제 여기서부터가 쌍바닥이거든요. 쌍바닥 일, 이, 삼인데 수직 하락일 경우에는 여기에서 어느 정도 훼손이 나온 상태에서 새벽에 떨궈주고 마무리입니다. 그럼 이게 아 진짜 어려운 게 여기에서부터 지금 여기 구간이 깨지게 되면 되게 복잡해지는데요. 일 번, 이 번, 삼 번 최대 일, 이, 삼 번까지 주봉, 월봉 지지선 터치해서 밀릴 수 있는 자리가 되고요. 제일 아래 여기까지는 일단 이번 달에 검정색 지지라인까지 내려갈 수는 있는데 일단은 뭐 체크 정도만 해두고요. 네, 일단 여기에서 만약에 이런 형태로 오늘 핑크색 지지선이 깨진다면 아마 요 근처까지 한 방에 떨어질 수 있는 최대치까지는 일단 예상을 해두시면 되고요. 이게 이번 달 오늘 이십팔 일, 내일 이십구 일, 삼십이 일이 남았는데 여기가 이제 쌍바닥이 되는 거거든요. 여기에서부터 최대 여기까지 밀리면서 반등이 오늘 세게 나올 수 있고 내일 다시 빠졌다가 내일 세게 나올 수도 있고 삼십 일날 다시 빠졌다가 나올 수도 있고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 여기서부터는 안 나올 경우는 다음 달부터 풀숏 시즌 종료가 되는 거고요. 여기서 반등이 나왔다면 아래 꼬리로 깔끔하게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삼 일 굉장히 복잡하죠. 왜냐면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주봉은 일주일에 하나만 생성되고 월봉은 한 달에 하나만 생성되기 때문에, 그래서 악재, 악재, 악재가 나오더라도 아마 최대 정상적인 움직임으로는 일공오육육칠 여기 부분을 이제 시즌 종료로 생각을 하시고, 이게 반등이 터치를 하고 훼손이 되더라도 내일 이후에 다시 빠지고 또 내일 이후에 다시 빠지면서 여기서 뭐 마지막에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뭐 그러거든요. 변수가 훨씬 심해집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웬만하면 안 깨지는 게 제일 좋아요. 예, 터치를 안 해주는 게 좋고, 이거 터치하고 반등 어설프면 이번 달에는 반등이 없다. 그럼 다음 달은 폭락이 되는 거거든요. 하방에 이제 완벽하게 하락 추세 연결되고 아예 깔끔하게 지금 월봉 지지선을 터치를 해주고 반등이 나와주고 다음 달에 시작하면은 이제 뭐 좋겠지만 그게 아닐 경우를 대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선 오늘은 어느 정도 횡보를 받고요. 목요일하고 금요일날 중요한 지디피랑 그리고 금요일날 뭐 소비자 물가 지수였나? 지표 발표가 있는데 일단 의미 없이 내렸기 때문에 여기서 저는 의미 없이 다시 반등 나와주고 내일 이후에 추가로 또 오를지 내릴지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온다면 일단 내일부터는 무조건 악재로 적용시켜서 떨궈주는 움직임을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바로 쌍바닥 나오면 반등 세게 나와도 내일 또 또 계속 훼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봉 차트, 월봉 차트 지지선이기 때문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현 위치에서 상승일 경우에는 이렇게 여기서 전형적인 하락 패턴, 하락 파동 만들면 일일이구육 점 이에서 숏하고 마무리, 그리고 수직 하락 시 bottom 구간까지 터치, 내일 이후에 악재에서 다시 여기 계속 훼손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이 움직임을 비트코인에 대입시켰습니다. 네. 비트코인에 대입시켰고요. 저는 일단 내, 이, 내일하고 모레하고 이게 악재로만 계산을 했을 땐 도저히 답이 안 나와서 오늘은 심리적으로 어, 수요일 날은 대체적으로 횡보도 많이 나왔고 열한 시 정도 좀 크게 중요해 보이지 않아서 흔들어 주다가 우상향으로 마무리되는 전략. 그리고 비트는 나스닥보다 좀 더 세게 올리는 것처럼 이렇게 모양이 나온 이유가 지금 어제 오늘 해가지고 터치한 지지선이 한 시간 지지선 이후로 내려간 적이 없습니다. 네. 한 시간 지지선 좀 전에도 터치를 하지 않았죠. 한 시간 지지선. 그러면 마지막 저항선 어디까지 터치했냐? 열두 시간 저항선 일봉 중앙까지 터치를 해줬어요. 네. 그래서 여기에서 나스닥이 이탈을 하지 않는다면 비트코인은 충분하게 강하게 올릴 수 있는 조건이 되고, 맞죠? 그래서 여기 가격 그대로 일팔칠삼일 롱 대신 손절가는 빨간색 지선으로 갔어요. 왜냐면 횡보 가능성까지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서 최종 이공사공이 점 오 타겟, 뭐 자율적으로 숏 운영하셔도 되고요. 롱 포지션 타겟. 일단은 내일하고 모레는 계속 운영을 해야 되니까요. 실시간 양방향으로 운영을 해야 되니까 여기에서 나스닥 따라서 만약에 일구이구육 점 오 숏 하고 횡보장 될 수 있고, 여기에서 악재가 나올 경우 이렇게 터치 또는 여기서 이미 훼손된 상태에서 최대 bottom 근처까지 하락. 이번 달은 최대 십사, 십사 점 육 케이까지 열려있다고 보시면 돼요. 최대치. 오늘은 차트상으로 한 방에 여기까지 내려가기 힘들지만 내일 이후에 계속 악재가 나오면 여기까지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지라인 이런 거 다 무시하고 나스닥만 따라가기 때문에 지지선 모양이 나쁘진 않지만 일단 비트코인도 쌍바닥이 되는 형태가 되긴 하거든요. 최대치로 봐주시고 나스닥 움직임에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여기에서 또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 아닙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 저는 화살표 이동경로로 진행했고요. 만약에 이거 이탈하면 손절 처리 진행할 거고, 여기에 대한 경우의 수까지 오늘 퀄리티 높여서 집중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제 분석글은 여러분들 단순하게 참고 정도만 부탁드리고요. 예, 원칙, 원칙 매매 손절가 필수로 안전하게 운영하시기 바랍니다. 최저바닥 받으려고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저 어디 안 가니까 이번 달까지 정확하게 시즌 종료되면 그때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조금 쉬다가 다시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녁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